자, 여기서 이제 야수들이 커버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이 타구는 일단 막아놓고 자, 한 번 험블했어요. 그리고 빗나갑니다.
어!
오지환, 오지환 이 루로 타구 보면서 이 루에 도착합니다. 케이티의 수비가 흔들렸던 순간 놓치지 않은 오지환.
자, 안 던졌으면 어땠을까라는 어, 시각도 있을 텐데 이건 본능적으로는 문상철 선수 던지기 마련이에요. 근데 정확도는 당연히 떨어지죠.
음,
케이티 입장에서는 글쎄요, 한 번 저글한 거 이상의 베이스 어, 진출 허용은 좀 아깝네요.
그렇죠.
네.
일단 두 차례 여기서 제대로 잡지를 못했어요. 한 번 또 놓치고 두 번째 송구도 빗나가면서 오지환이 이 루까지 갔습니다.
이게 쉬운 타구는 아니지만 문상철 선수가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타구. 그러니까 본인이 가장 아쉬울 것 같고.
타자의 카운트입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무사 이 루. 느린 땅볼 이 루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그리고 이 루주자는 삼 루까지.
의식적인 거죠, 박재영 위원.
그러니까 네, 지금은 진루타 효과는 확실히 만들어냈네요.
약간 당겨치면서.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염경엽 감독의 표정은 여기서 기대한 만큼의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그 기대한 게 안 나온다는 거죠. 네. 사실은 볼 카운트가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니까 타자의 카운트니까 이거보다 더 강한 타구를 원하는 거죠.
그렇죠.
음.
네.
예.
김현수 선수가 계속해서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염경엽 감독도 정말 약간 허탈한 웃음, 하지만 박수를 보내고 있는 모습이고.
근데 그 의도적인 걸 읽고 어, 웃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이루 쪽으로 당겨치는 의도를 보고.
아, 그러네요. 예. 일 사 삼 루. 타석의 박동원.
그러니까 엘지 트윈스는 강팀이고, 그다음에 그 이면에는 주전의 의존도가 절대적인 팀이에요.
아, 맞아요. 예.
사실 뭐 대타감도 어찌 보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주자는 많은데.
대주자감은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주전들 김현수, 박동원, 오지환 선수 역할이 매우 큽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문보경, 김현수, 박동원 선수가 이번 시리즈에 안타가 없습니다.
네. 자, 인터벌이 길어지니까 주심이 한번 환기를 시켜주네요.
네.
네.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의 사 회 말 공격. 박동원 좌중간으로 타구를 날려 보냈습니다. 그리고 좌익수 쫓아가는데 좌중간을 완벽하게 갈라놓습니다. 오지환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경기를 뒤집는 엘지 트윈스.
박동원의 역전 이 루타. 스코어는 삼 대 이.
자, 엘지에서 가장 잘 맞은 타구가 방금 나왔고요. 결국은 어, 문상철 선수의 수비 미스 하나가 아, 지금 스코어를 바꿔놨습니다.
박동원도 눈을 뜨기 시작합니다. 장타를 신고하고 있는 박동원.
그러니까 다음 타석이 매우 기대가 되는 박동원 선수의 어, 첫 안타죠. 자, 그게 아주 본인의 이미지에 맞는 장타로 어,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제는 엘지 트윈스가 한 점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박동원이 이번 가을 첫 안타를 장타로 신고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소형준 선수의 합류로 케이티가 조금 더 우위에 있지 않나
어,
맞아요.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네요. 예. 문성주가 좌측에 안타를 만들어내는군요. 박동원이 삼 루 돌았어요. 홈으로 이렇게 한 점 더 추가하는 엘지 트윈스. 두 점 차로 이제는 엘지 트윈스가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이 구 번 타순 고민, 어제는 효과를 보지 못했지만 어, 지금 뭐 사 회이긴 하지만 지금 성공을 거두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
네.
잠자던 엘지 트윈스의 타선이 폭발하고 있는 오늘 경기.